네, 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이제 선택함수로 오게 됐습니다. 자, 선택함수. 제가 생각할 때는 함수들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설명이 길어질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최대한 원리 설명을 좀 드리고, 예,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예, 제가 말씀드린 선택함수는 이제 최우성 강사가 말하는 선택함수는 뭐냐? if, 예, 그 다음에 choose, 그 다음에 vlookup, hlookup, index, match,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를 저는 그냥 선택함수로 정의를 좀 할 거고요. index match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필기에 나오고 실기는 좀 컴활 일 급 쪽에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급 쪽은 좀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급하고 좀 빠르게 준비를 해야겠다 그러면 여기는 생략을 하고 요 세 개만 좀 중점적으로 예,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if 함수에 대한 필요성부터 먼저 보고요. 그리고 선택 함수에 대한 전체적인 예, 설명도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시작을 할게요. 자, 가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상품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원가가 있고 판매가가 있어요. 근데 내가 지금 정상적으로 물건을 팔고 있는지, 예를 들어서 판매가는 이제 수식으로 안 하고 값으로 처리를 했는데 원가보다는 일반적으로 높아요. 아시겠어요? 근데 이제 세일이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 안 팔릴 때. 그러면 이제 그것은 반대로 판매가가 원가보다 또 낮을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뭔가 이 두 개 정상적으로 판매하고 있는지 아니면 제가 할인 판매를 하고 있는지를 비교할 수 있는 것이 비교 연산자예요. 이렇게요. 지금 무슨 말이냐? 이퀄 하시고 판매가가 원가보다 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만약에 크다 그러면은 정상 판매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비정상 판매가 되죠. 이때 원래 논리 비교 연산식은 true false로만 결과를 뱉기 때문에 이렇게 true가 나오면 정상 판매고 false가 나오면 이제 할인 판매가 되는 그런 형태로 이제 인식을 하기 위해서 비교 연산식을 이렇게 씁니다. 산술이야 뭐 계산하는 거지만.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이 비교 연산식의 결과는 항상 true false로 나오는데 저만 알지 딴 사람한테는 의미 전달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true와 false일 때를 어떠한 실행문으로 대체를 해서 선택해서 표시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나오는 함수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if 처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비교 연산식이 나오고 그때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얘가 참이면 앞에 거를 실행하고 true일 때, 그 다음에 얘가 거짓이면은 이제 어떻게 실행이 되냐, 이 뒤에 걸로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죠. 이런 형태를 저희가 이제 선택함수다. 그래서 이 비교 연산자의 true false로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어떠한 대, 대체되는 실행문으로 의미를 전달하면 내가 아 true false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비교 연산식을 이런 데 활용을 하는 거고, 보통 판단을 하는 데 사용을 하거든요. 뭔 산술적인 결과를 뱉어주는 게 아니고요. 그게 이제 또 if하고 연관을 지어서 이렇게 같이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대강 한번 샘플을 한번 보셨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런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얘도 마찬가지예요. 근무 시간이 있고 구분이 있고 급여를 구하는 건데, 급여는 당연히 이제 근무 시간 곱하기 없으니까 주야간에 관계없이 시간당 사천 원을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요. 근무 시간 곱하기 사천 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하시면 돼요? 채우기 핸들 쭉 하시면은 계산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 때는 이제 의미가 없는 거고, 이거보다 조금 의미 있는 수식을 좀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좀 바꿔봤습니다. 예. 급여 이를 이렇게 계산을 해요. 주간인 경우 삼천오백 원, 야간인 경우 사천오백 원으로 급여를 계산해라. 그러면 이건 안 지우겠습니다. 두 번째에다가 는 하시고 근무시간 곱하기 이제 if를 안 배웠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예, 여기 있는 야간을 보고 아, 사천오백 원이구나. 이건 그냥 제가 쓴 거예요. 또 그 금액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십시오. 또 이게 뭐 최저임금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임의대로 쓴 거라서 무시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이 나오면 예, 이렇게 급여가 나오죠. 이만 이천오백 원. 근데 문제는 뭐냐? 요걸 채우기 핸들을 해요, 못해요? 못하죠. 왜? 사천오백 원이 또 주간인 경우는 삼천오백 원으로 바뀌어야 되니까 아주 곤란한 수식이 되죠. 그렇다고 수동으로 다 하자니 또 이, 지금은 열 명 정도밖에 없는데 만약에 이게 오십 명, 오백 명이면은 이런 수식도 상당히 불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선택 함수가 뭐냐? 예, 이럴 땐 이거, 저럴 땐 저걸 선택해서 표시하는 사항이다. 그게 바로 선택 함수예요. 아시겠어요? 음. 예, 근데 이제 또 선택 함수를 하면서 제가 또 이런 말씀도 드려요. 자, 좀 전에 요거 급여 일 계산할 때는 예, 그냥 찍고 곱하기 예, 사천 원 이렇게. 즉 무슨 말이냐? 얘를 볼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볼 필요가 없죠. 왜? 주야간에 관계없이 사천 원이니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수동으로 계산을 한다 그러시면 if를 안 쓰고요. 예, 는 하시고 근무 시간은 똑같고 곱하기 이제 야간 얘를 봐야죠. 얘를 안 보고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요거는. 예, 그래서 예, 여기에 있는 구분이라는 요 아래에 있는 값이 예, 선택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없으면 예, 삼천오백 원과 사천오백 원이라는 금액을 나눌 수가 없죠. 선택할 수가 없죠. 그래서 꼭 선택함수에는 선택의 근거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다. 그렇게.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시면 야간을 보고 아, 너 사천오백 원 이렇게 사만 오천 원 썼네. 그 다음에 너는 주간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할 거 아닙니까? 아직 if를 모르니까 음, 삼천오백 원 이렇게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런 것 때문에 뭐예요? if를 이렇게 배우셔야 된다 이 말이죠. 음. 자, 이게 이제 단순 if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조건이 하나짜리고, 예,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전하고 좀 다르죠. 주간이 삼천오백 원, 야간이 사천 원, 심야가 오천 원. 셋 중에 하나, 이럴 땐 이거 저럴 땐 저거가 아니라 이럴 때 저럴 때 그럴 때. 그래서 셋 중에 하나가 나오면 if수를 두 번 써야 되거든요. 그걸 우리가 이제 중첩 if, 다중 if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고 문제에 접근을 해야겠죠. 자, 마지막으로요. 이제 이런 것도 한번 봅시다. 구분이 야간이고 근무 시간이 네 시간 이상이다. 즉 구분이 야간이라는 조건과 근무 시간이 네 시간 이상이라는 조건이 동시에 두 개 왔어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조건이 두 개 왔다 이 말은 근거가 두 개다 이 말이에요. 얘 두 개를 다 봐야 되거든요. 예, 그럴 때 이제 저희가 필요한 함수가 하나의 실행문에 조건이 두 개 왔다. 그때는 이제 and라는 함수의 도움을 받습니다. 이 반드는 and는 동시만족이죠. 동시만족. 뭘 보고 동시만족인지 아냐? 요 멘트를 보고 이고가 나왔으니까 아, 동시만족. 이거나가 나왔으면 이제 선택만족 오월을 이렇게 같이 결합을 시켜서 써야 된다. 그렇게요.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if and if or라는 함수, and와 or 기본 함수를 배워서 이제 저희가 정리를 할 겁니다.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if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세 개 정도를 다룰 수 있는 것은 예, 시험 문제에서도 가능하지만 예, 솔직히 말해서 실무에서도 이 정도는 기본으로 좀 해주셔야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함수라는 것은 암기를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함수의 원리와 그 함수의 용도를 알고 인수의 쓰임새라는 것을 조금만 공부하시면 이 함수도 그렇게 제가 볼 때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마지막으로 공식화까지 제가 시켜드린다고 했죠. 예, 거기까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예, if 필요성 끊고 if 함수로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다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